그 도함수의 활용 이제 세 번째 시간이네. 이거는 이제 수투에서는 안 배운 내용이고 이제 미적분에서만 배우는 내용인데, 우리가 이제 곡선, 그러니까 웬만한 그래프는 다 곡선이죠. 이제 일차함수 빼고는. 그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를 이 double prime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제 에프엑스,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두 번 미분한 거죠. 이걸 가지고서 판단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한번 배워볼게요. 어, 뭐 그림 보면서 할까요? 이렇게 그림 보면서. 자, 음. 두 개? 어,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수학에서는 요런 거를 이제 아래로 볼록이라고요. 아래로 볼록. 요렇게 아래로 볼록. 그 다음에 이거를 위로 볼록이라고 한다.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어, 요거 볼록, 요거 오목이라고도 하죠. 음, 근데 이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자, 근데 이 에프엑스가, 그러니까 이 곡선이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를 이 double prime이라는 걸 이용해서 판단할 수가 있어요. 뭐 결론을 얘기하면 이 double prime 값이 양수면, 저번 시간에 얘기했는데 이 에프엑스는 뭔가 아래로 볼록이다. 그 다음에 double prime x 값이 음수면 이 에프엑스는 뭔가 위로 볼록이다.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설명했는데 왜 그런지 잠깐 한번 오늘 이유에 대해서 잠깐 빠르게 설명할게요. 뭐 간단해요. 왜 안 지워지냐? 음. 어우, 칙칙 소리. 자, 한번 보세요. 자, 음, 잘 설명해야겠다. 에프엑스를 미분한 게 에프프라임엑스죠. 그러니까 에프프라임엑스를 미분한 거, 미분하면, 그러니까 이제 이걸 미분하면 당연히 double prime x 값이 되겠죠. 근데 봐봐. 이 에프프라임엑스 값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프프라임엑스 값이 만약에 증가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으면 얘 도함수가 얘니까 얘의 값은 양수겠죠. 어, 이게, 이게 에프엑스와 바로 에프프라임엑스의 관계랑 마찬가지다 이거죠, 이것도. 근데 에프프라임엑스 값이 만약에 감소하고 있으면 얘는 음수겠죠? 어, 잘 봐봐. 그럼 봐봐. 이 에프엑스 입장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에프프라임엑스잖아요. 그러면 봐봐. 여기서 여기를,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가 아래로 볼록인 상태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들은 어떻게 되냐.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죠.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죠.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지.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가 아래로 볼록일 때, 아래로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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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래로 볼록일 때 이 기울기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기울기는 이렇게 되면 증가하고 있는 거죠. 기울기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증가하고 있다. 어, 기울기가 증가하고 있다란 말은 double prime x 값이 양수구나. 그래서 이 결론만 우리는 외우는 거지. 이 중간 과정은 다 건너뛰고, 아, 에프엑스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일 때 double prime x 값이 항상 양수라는 특징이 있구나. 그럼 반대로 해석하면 double prime x 값이 양수면 에프엑스는 아래로 볼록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거꾸로 해석하는 거지. 예, 자, 얘도 뭐 간단히 설명하면은 얘는 지금 위로 볼록이라고 하는데, 이제 뭐 기울기를 보자. 여기서 여기서 기울기가 이렇게 됐지. 요즘에서 기울기가 이렇게 됐고, 기울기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어, 기울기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어, 기울기가 감소하네. 감소. 감소. 기울기가 감소하면 double prime x 값은 음수죠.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이 중간 과정 이거 건너뛰고 이렇게 가본 거지. 그럼 에프엑스가 위로 볼록일 때 이 double prime x 값은 음수라는 특징이 있네요. 그럼 반대로 해석하면 double prime x 값이 음수면 에프엑스는 위로 볼록이구나. 이죠. 요게 요게. 오케이. 자, 끝났다. 여러분 <laughs> 뭐 간단하죠. 설명 굉장히 간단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이것만 외워주는 거죠. 아, 이 double prime x 값이 양수면 에프엑스는 뭔가 아래로 볼록이구나. double prime x 값이 음수면 뭔가 위로 볼록이구나. 이거 외울 때 어떻게 외우라고 하냐면 이차 함수처럼 좀 외우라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차 함수를 굉장히 많이 써요, 수학에서. 그러니까 이차 함수에서도 이 값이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잖아요. 그러니까 double prime 값이, 왜냐면 이게 약간 잘 생각을 해보면 얘를 두 번 미분하면 어차피 a가 되잖아요. 이거 보면, 이거 봐봐. 미분하면 이에이엑스죠. 이거 또 미분하면 a잖아. 그러니까 봐봐. 기울기가 양수일 때 아래로 볼록이지. 그 이거 이거 양수일 때 아래로 볼록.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다 이거죠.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차 함수를 통해서 외우면 좀 좋거든요. 어. 그래서 double prime x 값이 양수면 아래로 볼록, double prime x 값이 음수면 위로 볼록. 그러니까 이차 함수에서 이게 양수면 아래로 볼록, 최고차항의 계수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면 위로 볼록인 거랑 같은 원리다라는 거죠. 음. 어, 요런 게 이제 그 double prime 값을 이용해서 어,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판정했어요. 변곡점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었다가 어느 순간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바뀌는 점, 어, 이렇게 바뀌는 점. 근데 아래로 볼록일 때 double prime x 값이 어, 뭐였지? 양수였죠. 어, 그 다음에 여기는 double prime x 값이 음수죠. 위로 볼록일 때. 그럼 이 변곡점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 바로 가운데 값이거든. 그래서 double prime x 값이 영이라는 특징이 있어요. 변, 변곡점은 뭐냐면은 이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으로 바뀌거나 또는 위로 볼록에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점을 변곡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변곡점의 특징은 이 double prime x 값이 영이다라는 특징이 있다. 왜냐면 이게 이제 뭐 양수였다가 뭐 음수로 바뀌거나 음수였다가 양수로 바뀌면서 여기서 딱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변곡점인, 어떻게 찾냐. 일단 double prime x 값이 영인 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러면서 부호까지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들은 이게 영이긴 한데 부호가 안 바뀌어서 변곡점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그 값이랑 같은 원리가 적용당한다. 그래서 오늘 이제 변곡점에 대해서 알아보자. 음. 어, 뭐, 그래서 이제 정리 좀 하자면, 그러니까 prime x는 뭔가 접선의 기울기나 뭐 함수의 증가 감소, 극대극소랑 관련이 있는 거고, 그래서 한번 잠깐 정리 좀 해볼까요? 그러니까 이 prime x라는 거는 이 에프엑스 입장에서는 뭔가 접선의 기울기, 기울기 또는 함수의 증가, 감소, 뭔가 극대극소랑 관련이 있는 거죠. 나아가서는 최대, 극대극소면 어차피 최대 최소랑 거의 유사한 개념이기 때문에 최대 최소랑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또 이 prime x 도함수라는 게 훨씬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double prime x라는 거는 이 함수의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 또는 변곡점이랑 관련이 있다라는 거. 요거 요게 이해 갔죠? 자, 오늘은 근데 이제 어, 요 변곡점이나 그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그러니까 오목이라는 거를 이제 그 아래로 볼록, 어, 볼록 이렇게. 어, 다음 곡선의 오목과 볼록을 조사하고 변곡점의 좌표를 구하시고, 하여튼 뭐 일단 변곡점 메인인 거죠. 이거 미분해요. 자, 이제 미분합시다. prime 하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건 이제 극대극소와 <laughs> 관련 있는 거죠. 그러니까 double prime을 해야지 오목이나 볼록이나 변곡점을 조사할 수 있다. 그래서 육 엑스 마이너스 육. 그래가지고 요거 뭐 일 차 함수니까 이렇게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죠. 여기 이제 일이죠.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어, 그러니까 도함수, 이게 double prime이지. 이건 double prime. <laughs> 이거 double prime이니까 일인 지점에서 변곡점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여기다 일 넣으면 변곡점의 좌표가 나오는 거죠. 일, 여기다 일 넣어서 y값 구하면 변곡점의 좌표. 그 다음에 이제 일을 기준으로 이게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 플러스니까. 그래가지고 x가 일 이하일 때는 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이고, x가 이보다 크면 이 에프엑스는 이 double prime 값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음. 어, 뭐 이런 거. 아, 근데 등호는 안 붙이네. 뭐 등호는 붙이면 안 된다. 어, 등호는 붙이지 말라네요. 여기서 등호는 붙이지 말아라. 이렇게. 이것도 뭐 똑같이 하면 된다. 똑같이. 이것도 변곡점의 좌표를 찾으려면은 이제 미분을 한다. 이제 어, 곱의 미분이 적용당하네. 일 곱하기 이 엑스 플러스 엑스 이 엑스 또 한번 미분. 그러면 이제 double prime 이계도 함수까지 가는 거죠. 이거 이 엑스, 이거 미분하면 이 엑스 플러스 엑스 이 엑스. 그래서 이 엑스로 싹 묶어버리면은 x 플러스 이가 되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영 되는 지점에서 변곡점이 발생하는데 이게 마이너스 이죠. 그러니까 이제 x좌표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으면 y값도 이렇게 나온다. 이게 변곡점의 좌표가 되는 거고, 얘는 항상 양수니까 어차피 얘만 보면 되고, 어, 이게 영 되는 값이, 이게 x 플러스 이 그리면 뭐 이렇게 생겼겠죠. 여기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이 double prime 값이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다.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 범위에서는 이 double prime x 값이 양수이므로 아래로 볼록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이걸 구간으로 이렇게 표현해주면 된다. 이 구간 표현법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음. 등호는 안 들어가네. 어, 도함수는 등호가 들어가는데.
아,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자, 그렇죠. 이제 에이비 문제죠. 그러니까 시험 문제 다 이런 식으로 나오지. 음. 변곡점의 좌표가 이, 오다. 아, 그러니까 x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y 값은 오다. 그러니까 에프이가 오라는 걸 알 수 있고, 변곡점의 좌표가 이, 오이므로 double prime 이 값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다. 나는 에이비 구해야 되니까 이거 두 개 딱 세팅해놓고 계산만 하면 끝. 자, 뭐 굉장히 쉽죠. 자, 이 집어넣어요. 팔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일은 오. 에이비로 된 식 태어났죠. double prime 구하자. 하나 끝났다. 자, 두 번. 이거 정리는 안 할게. 자, 두 번 미분합시다. 일단 prime x. 어, 도함수부터 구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죠. 또 한 번 미분한다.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어, 근데 여기다 이 넣으면 영이래. 여기다 이 넣어. 어, 그럼 십이 마이너스 이 에이가 영이다. 그럼 여기서 a 값이 나와버리네요. a 값 나온 걸 여기다 넣어서 b까지 구해주면 끝. 자, 요 정도는 할 수 있죠, 여러분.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정리 좀 잠깐 한번 해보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double prime이라는 걸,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두 번 미분한 걸 이용해서 뭘 구할 수 있느냐. 이게 영 되는 지점에서 이제 변곡점이라는 게 발생할 수 있다. 근데 반드시 변곡점인 건 아니고, 어, 부호가 반드시 바뀌어야 돼. 이 double prime x가 영 되는 x 지점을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변곡점이란 건 뭐냐? 위로 볼록에서 뭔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점, 또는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으로 바뀌는 이 점을 변곡점이라고 하고, 이 변곡점의 특성은 double prime x 값이 영이라는 특성이 있다. 그리고 double prime x 값이 양수이면은 아, 이 에프엑스는 지금 어, 아래로 볼록인 상태구나. 그 다음에 double prime x 값이 음수면은 이 에프엑스는 아, 뭔가 위로 볼록인 상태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프를 조금 더 정교하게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음. 쉬워지는 정도를 좀 더 어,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이 변곡점을 통해서.